안녕하세요. 빌라지식인TV 선팀장입니다. 오늘은 계약갱신에 있어서 임차인으로서 권리행사를 하기 위한 가장 기본적인 사항 중 차임 연체, 즉 월세 연체 부분에 대해서 확실하게 정리를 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차임 연체 관련된 어, 각각의 법 조문을 보자면, 음, 주택임대차 보호법에서는 보시다시피 이 기 차임, 이 연체라는 부분을 이제 확인할 수가 있고요. 상가임대차 보호법에서는 보시다시피 임차인의 삼 기 차임 연체에 대한 내용을 정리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단순히 주택의 이 기 차임 연체, 상가의 삼 기 차임 연체란 어, 단순하게 이 개월치 연체 또는 삼 개월치 연체라고 생각을 할 수 있겠는데요. 법조문의 이 기, 삼 기를 정확하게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어, 주택의 이 기 차임 연체, 예를 들어 주택 보증금이 이천만 원에 월세 백만 원일 경우, 그리고 상가 보증금 이천만 원 동일하게 월세 백만 원일 경우, 어, 이렇게 이제 가정을 했을 때, 어, 법에서는 매월 백만 원이 아닌 예를 들어 오십만 원씩 입금을 했다라고 하면 이는 연체에 해당되어 계약갱신에 불이익이 가는 것이 아니라 총 미지급한 월세 부분이 주택은 이백만 원, 음, 주택은 이백만 원, 그리고 상가는 삼백만 원에 달해야지만 연체에 해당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즉, 어, 주택의 이 기, 상가의 삼 기 차임 연체의 기준은, 어, 연체 횟수가 아니라, 연체 횟수가 아니라, 어, 연체 금액, 어, 연체 금액으로 판단을 하고 있으니까 이 점 필히 참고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오늘은 주택과 상가의 계약갱신에서 중요한 차임 연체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네, 시청 감사드리며 이상 빌라지식인티비 선팀장이었습니다. 네, 들어가셔요.